청동기 시대, 우리 한반도의 북쪽 지역에서 가장 힘이 센 부족이 있었습니다. 그 부족의 부족장의 이름은 단군. 단군이 바로 고조선을 세우게 됩니다. 오늘은 고조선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고조선의 발전과 멸망하게 되는 과정, 그리고 두 번째로 고조선에서는 8조의 법이라는 법이 있었습니다. 이 법을 통해서 우리가 고조선 사회의 생활 모습을 짐작해 보는 것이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고조선 공부를 하기 전에 역사 공부를 하게 되면은 연도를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너무 어려워할 것은 없어요. 오늘 선생님이 쉽게 연도를 기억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와 연도 계산하는 게 비슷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의 집이 아파트 3층에 살고 있다. 아버지가 저녁에 퇴근해서 승용차를 지하 3층에 세웠다. 그럼 엘리베이터를 타고 몇 층을 올라가면 될까요? 네, 지하 3층에서 2층, 1층, 다시 1층, 2층, 3층 총 6개 층을 올라가면 되죠. 이런 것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는 땅 위에 보이는 지상이 있고 땅 아래에 숨겨져 있는 지하라는 것이 있습니다. 마찬가지 연도를 계산할 때도 예수님이 태어났는 때를 보고 기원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해를 기원 1년, 지금은 2020년이니 예수가 태어난 지 2020년째 되는 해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도 분명 사람은 살았고 바로 예수가 태어나기 전 기원전이라고 합니다. 기원전 2333년, 지금으로부터 4353년 전에 단군 할아버지가 고조선이란 나라를 건국하셨어요. 우와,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엄청나게 넓죠? 지금 우리나라 백두산, 압록강, 두만강을 지나서 중국 땅까지 고조선의 땅이었어요. 고조선이 이렇게 넓은 나라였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은 바로 고조선 사람들이 남겼던 문화 유산들이 지금도 중국 땅 곳곳에서 발견이 됩니다. 바로 고인돌과 비파형 동검이 발견이 되는데 바로 고조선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던 무덤과 동검이 되겠습니다.
이 고인돌과 비파형 동검이 발견이 되었던 장소는 적어도 고조선의 사람들이 이 근처에서 살았구나를 짐작하는 유물이 되겠습니다. 고조선을 다스리던 단군, 다른 말로 단군왕검이라고 합니다. 이 단군왕검의 뜻은 뭐냐? 단군이란 뜻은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이란 뜻이고, 왕검, 왕이 다스린다, 왕이 정치를 한다, 이 뜻이에요. 그런데 제사 지내는 단군과 정치를 하는 왕검이 똑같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이걸 보고 제사와 정치가 한 사람으로 이루어진다, 제정일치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단군 할아버지가 고조선을 잘 다스리고 있을 때 어느 날 중국 땅에서는 진나라와 한나라가 아주 치고받고 치열하게 싸웠어요. 이 싸움이 싫었던 위만이라는 사람이 중국에서 고조선으로 이민을 오게 됩니다. 그래서 단군 할아버지가 위만이라는 사람을 받아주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위만은 훗날 단군 할아버지를 쫓아내고 위만이 고조선을 다스리는 단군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우리는 단군 할아버지가 다스리던 고조선을 보고 단군조선, 그리고 위만이 다스리던 고조선을 위만조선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럼 이 위만이 우리 단군 할아버지를 쫓아냈으니까 나쁜 사람일까요? 아니에요. 그런데 고조선 사람들이 위만을 왕으로 섬기고 위만을 존경했어요. 위만 역시 고조선 사람들의 전통과 문화를 그대로 숭배해주면서 사람들을 아주 아끼고 나라를 발전시켰기 때문에 우리의 조상으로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특히 이 위만은 한나라와 우리 한반도의 남쪽에 있는 진나라가 무역을 하는 관계였는데 이 사이에 끼어들어서 중개무역을 하게 되는 겁니다. 즉 당시에는 서해 바다를 통해서 한나라로 가기 힘들었기 때문에 육지를 통해서, 즉 고조선을 통해서 한나라로 갈 수 있었습니다. 진나라 사람이 고조선을 통해서 한으로 가고 한나라 사람이 고조선을 통해서 진나라로 가고, 중간에서 이익금을 받고 나라를 발전시키게 되는 게 위만이라는 사람입니다.
위만이 한나라와 진나라 사이에서 중개무역으로 이익을 챙기게 되니까 이제 한나라는 화가 나는 거예요. 한나라의 입장에서 저 고조선만 없으면은 우리가 더 저렴한 값에 진나라의 물건을 살 수가 있고 우리 한나라가 더 부자가 되니까, 그래서 이 한나라는 고조선이 점점 점점 얄미워지는 거예요. 한나라는 고조선을 공격을 하게 됩니다. 기원전 109년 고조선의 수도 왕검성을 공격을 해요. 고조선 사람들은 한나라 군대를 맞아서 1년 동안 아주 치열하게 저항을 했어요. 하지만 1년 동안이나 전쟁이 되다 보니까 고조선 내부에서 한나라에게 항복을 하자는 무리가 발생을 하고 한나라를 맞아서 끝까지 싸우자는 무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결국 고조선 내부에서 마음이 맞지 않아 고조선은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고조선이 멸망하고 몇몇 고조선 사람들은 나라를 잃었으니 이제 멀리 떠나가게 됩니다. 멀리 떠나서 부여, 옥저, 동예, 마한, 진한, 변한이라는 조그만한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이 조그만한 나라들을 부족국가라고 하는데 부족국가는 다음 시간에 계속 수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고조선에 집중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고조선이란 나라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고조선에는 8가지의 법이 있었는데 시간이 너무나 지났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법은 3개의 법이 남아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한다. 두 번째, 남을 다치게 한 자는 곡식으로 갚는다. 세 번째, 남의 물건을 훔친 자는 종으로 삼되 만약 용서를 받으려면 돈을 내야 된다. 이 세 개의 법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이 뭐냐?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한다. 즉 사람의 목숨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단무지가 길을 가다가 옆에 사람과 부딪혀가지고 옆 사람이 이빨이 한 대가 부러졌어요. 그럼 요즘은 병원에 가세요. 제가 임플란트 해드릴게요. 하면은 해결이 되잖아요. 그런데 고조선에는 안 돼. 단무지가 이빨 한 대 부러뜨렸으니까 단무지 이빨도 한 대 부러뜨려야 된다. 즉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아주 무서운 법이죠.
하지만 우리 이 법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사람의 목숨을 그만큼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남을 다치게 한 자는 곡식으로 갚는다. 이건 역시 사람의 목숨, 사람의 생명을 굉장히 소중하게 한다는 뜻이 들어있으며 곡식으로 갚는다. 곡식, 즉 농사를 짓고 살았구나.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남의 물건을 훔친 자, 도둑질을 한 자는 종으로, 즉 노비로 삼되, 남의 물건이 있다는 것은 나의 물건도 있는 거죠. 즉 개인의 재산이 인정이 되었습니다. 사유재산이라고 합니다. 만약 용서를 받으려면 돈을 내야 된다. 아, 돈을 낸다. 돈이란 것은 고조선이란 나라가 돈을 사용했다. 즉 화폐를 사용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 노비로 삼는다. 노비라는 신분은 주인님을 모시는 신분이 낮은 사람을 보고 노비 또는 종이라고 합니다. 즉 신분이 높은 사람과 신분이 낮은 사람, 신분이 나뉘는 사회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